오늘은 고린도 후서 마지막 강해를 하게 되는 날입니다. 고린도 후서를 읽으면서 마지막 바울의 그 심정이 또 드러나는데요. 사실은 이 바울은 끝까지 고린도 교인들로 하여금 불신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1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날마다 확정하리라. 2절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엄포를 하죠. 교회가 치리를 했어요. 다시 말하면 이 고린도 교회에 실제로 어떠한 일로 바울이 내가 다시 가면 다시는 용서 안 해 라고 하는 그 내용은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알 수가 없지만 바울이 권면에도 잘 말을 듣지 않아서 이번에 가면 일단 어떤 일인지 그 사건에 관해서 그 일에 관해서 최소한 두 사람 이상이 증인이 돼야 하고, 그리고 그러한 진술을 듣고 그래도 그러한 일을 계속하거나 죄를 뉘우치지 않으면 용서하지 않을 거야 라고 이렇게 엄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이렇게 치리가 이루어졌어요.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불가능하죠. 벌써 치리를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나 그런 게 있으면 뭐 교회가 여기 하나야? 그리고 가버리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당시에는 고린도 지역에 교회가 하나밖에 없어요. 다른 교회 가려면 배 타고 가야 돼요. 예전에 우리 지역에 교회가 딱 하나밖에 없었죠? 그때는 어떻게 해요? 뭐 초이스가 없는 거죠. 그래도 뭐 LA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이 고린도 지역에서는 정말로 배 타고 다른 지역을 가야 되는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바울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 몸이라고요. 내 손이 오른손이 있는데 참 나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오른손을 딱 떼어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 일평생 팔 없이 사는 거예요. 저는 사실은 다른 데는 이렇게 아직도 마음은 20대 초반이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눈이 급속적으로 나빠져요. 그래서 이거를 운전할 때 이렇게 도수를 높여야 되는데 도수를 높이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가까운 게 아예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일찌감치 이 안경이 요 위쪽 부분은 이제 멀리 있는 게 잘 보이고 요 아래쪽 부분은 돋보기가 <laughs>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르셨죠? <laughs> 일찍부터 했다고요. 매일 책을 보고 매일 컴퓨터 앞에 있어야 되고 15시간 이상을 계속 뭘 보고 있어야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수를 올려야 되는데 이 가까운 게 안 보이니까 이게 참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 눈이 이렇게 노화되는 걸 보면서 아, 시간이 흘러가구나 하는 걸 느낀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아, 나 눈이 마음에 안 들어 라고 눈 절로 가고 눈을 뽑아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예 못 보는 거예요. 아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몸을 이루었단 말이에요. 우리는 한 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우리 몸이지만 우리 여자들, 여러분들 그 얼굴 보면서 여러분들 얼굴이 다 그렇게 마음에 들으세요? 그럼 마음에 안 들으니까 이것도 고치고 싶고 이것도 하고 뭐 이렇게 눈썹도 문신도 하고 이렇게 뭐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마음에 안 들으니까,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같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다 마음에 들 수는 없어요. 어쩔 때는 이게 마음에 안 들고 이것을 동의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마다 나는 동의할 수 없으니까 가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마치 우리 인체에 눈을 하나 뽑는 거나 팔을 하나 이렇게 가게 하는 거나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아도 단 이단적인 요소를 가지고 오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막 대적하거나 막 누가 신천지 교인들을 우리 교회로 데려오거나 막 교인들을 대상으로 다단계를 하려고 하거나 이렇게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따라합시다. 다른 건, 따라하세요. 다른 건 틀린 게 아니다 라고 하는 이 다양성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울은 이렇게 13장 1절과 2절에 내가 다시는 용서하지 않아 라고 이렇게 말을 했던 이유가 있어요. 3절 때문에 그래요. 3절에 이렇게 뭐라고 써있냐면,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이렇게 3절만 읽어보면 이게 피부로 안 와닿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설교하는데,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 너 그거 정말 예수님이 한 말이야? 이렇게 따지고 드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설교하고 권면하고 성경에 이런데 라고 설명하는데 그거 정말 주님이 하신 말씀이야? 그러니까 바울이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너무 화가 나니까 거기에 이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는, 예수님께서는 너희에 대하여 약하지 않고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4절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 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약함과 바울이 고난받는 거를 비유로 연결해가면서 설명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약하시니까 십자가 지신 거예요. 예수님이 약하시니까 매맞고 못에 이렇게 못 박임을 당하시고 그렇게 고초를 당하셨단 말이에요. 그 자체가 약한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울도 예수님처럼 복음을 증거하다가는 감옥에 갇히고 매도 맞고 채찍에 맞고 표류하고 이러한 어려운 일들을 당하는 예수님의 약한 모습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는 약함의 모습으로 부활하신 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부조리한 일을 다룰 때에는 그 약함의 모습으로 다가가서 권면하는 게 아니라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치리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복음을 증거할 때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만나지만 그러나 이 사건, 이 일을 해결할 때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킨 그 능력으로 내가 강하게 너희를 처리할 거야 라고 이렇게 엄포를 놓는 부분인 겁니다. 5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여기 보면 버림받은 자니라 라고 하는 부분을 많이 오해하세요. 여러분들 뭐 NIV든 ESV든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든 어떤 영어 성경 봐보세요. 그렇게 안 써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ἀδόκιμος라고 하는 그리스 말은 그 뜻이 뭐 버린다 이런 뜻이 아니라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원래 그 주요한 뜻이. 그래서 여러분 영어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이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뭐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너희가 너희 스스로 한번 점검해봐, 시험해봐, 테스트해봐. 근데 만약에 뭘 테스트하냐면 너희 안에 예수가 있나 한번 테스트해봐. 너희 안에 예수가 없으면 너는 시험을 패스 못한 거야. 그 말은 뭐예요? 버림받은 거야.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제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건 우리 안에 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시죠. 원수를 사랑하라. 우리 안에 예수가 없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이 원수를 사랑 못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가 있으면 나는 하기 싫은데 그걸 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아침에 그 트위터로 보내드렸죠. 이 C.S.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이런 표현을 했어요. 우리가 사랑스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을 믿을만 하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제가 행실이 바라서가 아니라, 여러분들과 제가 뭐 깨끗하고 착하고 선하고 의로워서가 아니라 전혀 그거하고도 상관이 없지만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뜻을 다 풀어서 다 보내드린 거 아닙니까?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랑이신 하나님이 그 사랑의 구체적인 모습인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 믿는 거래요. 그 말은 뭐예요? 사랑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고 죽으셨는데, 이걸 조금 쉽게 표현하면 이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길을 지나가다가 가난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좌니 항상 그래요. 저한테. 아빠 돈 줘. 맨날 그래요. 네. 지갑에 보면 제가 cash를 잘 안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갖고는 제가 하여튼, 그래갖고는 그 다음부터는 꼭 제가 좀 cash를 챙겨갖고 다녀요. 그냥 창문 열고 줘요. 근데 창문 열고 줄 때도 어떻게 해요? 손 닿을까봐. 왜냐면 홈리스니까 어떻게 해요? 창문을 이만큼 열고, 왜냐면 병균 올라올까봐. 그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준다 이 말이에요. 안 주는 것보단 나아요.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지갑에 뭐 5불짜리든 10불짜리든 갖고 댕기세요. 그래서 저 사람들이 저 돈 갖고 뭐 술 먹거나 마약하면 어떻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주세요. 그래서 항상 저도 갖고 다녀요, 요즘에는. 그래서 이렇게 손 닿을까봐 좀 무섭지만, 이렇게. 근데 예수님은 어떤 거예요? 그 사람을 포옹하는 거예요. 포옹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너 정상적으로 살아 라고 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위선적이에요. 얼마나 위선적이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 손 닿을까봐, 저부터도 이 손이 부딪힐까봐 냄새나니까 그걸 무서워서 창문 요만큼 열고 cash를 이렇게 주는데 주님은 이걸 내리고 너 이 차 몰고 가. 그게 바로 십자가 사건이에요. 오늘날로 이해하면. 여러분 하실 수 있겠습니까? 못하죠? 저도 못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실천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사랑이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조금 조금씩 우리의 죄악을 보게 되고 잘못된 모습을 보게 되고 나 중심적인 그 모습을 보게 되면서 아, 내 안에 예수가 희미하구나라고 깨닫는 것을 회개의 시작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가면 믿어갈수록 사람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머릿속에 이 땅에서 추구하던 모든 것들이 점점점 희미해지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성화 그러면 세상을 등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틀린 말은 아니지만 더 정확한 말은 성화라고 하는 건 세상을 등지는 게 아니고 죄를 등지는 거예요.
가장 무서운 죄가 뭡니까? 예수 안 믿는 죄. 우리가 윤리적으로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도덕적으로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가 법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없이 인간이 생각하고 사고하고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성경은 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안에 예수가 희미해지는 것을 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선, 성경에서 선, 진리, 옳은 행위, 의, 이게 다 뭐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일반 보편적인 선행, 보편적인 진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8절, 우리는 진리를 거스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라. 그냥 보편적인 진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진리가 누구예요? 말씀. 그 말씀이 뭐예요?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시작되는 말이 뭐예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짓기 전에 태초에 무엇이 먼저 있었다? 말씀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 이렇게 쭉 나가지만 아니에요. 그 순서가 요한복음, 창세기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요한복음이 먼저라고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에 말씀이 먼저 계셨어요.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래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예수님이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곧 예수님이고 그 말씀이, 우리가 있는 이 말씀이 바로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여러분들과 제 안에 있어야지만 우리가 버림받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 내 탓이오예요. 왜 내 탓이오냐? 우리 안에 예수가 희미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내 탓인 거예요. 내가 어떠한 나쁜 행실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 안에, 여러분 기독교는 딱 두 개가 빠지면 기독교가 아니에요. 용서, 사랑. 그거 빠지면 기독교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 여기 걸어놓는 게 십자가를 우상으로 섬기는 게 아니잖아요. 십자가를 보면서 우리가 늘 묵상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의 뭘 묵상을 해요?
우리가 여기 무덤 그림 안 그려놓고 십자가를 걸어놓는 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사건을 깊이 있게 묵상하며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용서를 늘 기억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가 더 확연하게 드러나서 우리는 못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그래서 우리 주기도문 날마다 하잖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가 그렇게 용서를 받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지 못하면 우리 용서 못 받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예수가 확연하게 드러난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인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가고 발견하고 그리고 그 뜻을 실천하려 그렇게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 믿으면 가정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왜 그렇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정에서부터 실천해 나가기 때문에. 누가 우리를 가장 잘 알까요? 물론 하나님이 가장 잘 알고, 그리고 본인이 가장 잘 알겠죠. 그리고 하나님하고 본인 빼고 누가 우리를 가장 잘 알까요? 여러분들 짝꿍들이 여러분들을 가장 잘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짝꿍들이 여러분들을 평가하는 게 100%예요. 100%라 그러면 안 되겠네요. 99.9%. 여러분들의 짝꿍들이 당신은 정말 기독교인이냐? 그럼 기독교인이에요. 여러분들의 짝꿍이 여러분들에게 당신은 가짜네. 그럼 가짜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짝꿍들 앞에서는 여러분들 가식이 없잖아요. 설마 20년, 30년 그 이상 사셨는데 아직도 그 뭐 남편 앞에서는 혹은 부인 앞에서는 막 이렇게 덜덜덜 떨고 그러시는 분들은 없죠? 그럼 부부가 아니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그러니까 다 남자는 아저씨가 되는 거고 여자는 다 아줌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이 확연하게 드러난다라고 하는 건 결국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살지 않고 나 중심대로 살지 않고 예수님 중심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걸 온전하다라고 표현하고 그걸 두 글자로 부흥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9절, 9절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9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온전하게 되는 것. 우리가 영적인 부흥을 맞이하는 것. 우리 안에 예수가 확연히 드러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느낌과 우리의 어떤 사고를 따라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확실히 계신 그 예수님의 은총을 따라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걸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왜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고 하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다시 태어난 거잖아요. 중생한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천주교에서는 세례받으면 세례명을 준다고요. 그만큼 세례가 중요한 거거든요. 이제는 이전에 당신이 원래 갖고 있었던 그 이름은 뒤로 하고 이 새 이름을 가지고 새 생명을 얻었으니 이 이름에 맞게 살아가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개신교에서는 그렇게 안 하죠. 그러나 우리가 중생의 체험을 하던 특별한 체험을 느끼지 못하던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고 성찬에 참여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건 과거에 우리가 살던 모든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이미 삭제된 거예요. 죽어버린 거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우리의 새 사람이, 그리스도와 연합된 새 사람이 다시 인생을 살아가는 걸 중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바울이 온전케 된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건 뭐예요? 우리가 과거의 옛사람은 이미 죽었으니까 우리가 육에 속한 생각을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의 영에 속한 생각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인식하고 그것을 따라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온전하게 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고, 그것을 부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으면 어디 간다 그럽니까? 천국 간다 그러죠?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우리가 본향에 간다 그러지 않습니까? 원래 있던 곳. 여러분들 다 한국에서 어디다 살다 오셨는지 제가 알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같은 홈타운에 사셨다라고 한다면 아마 어떤 지명을 얘기하거나 어떤 음식을 얘기하거나 어떤 사람을 하면 어? 너 어디 살았었어? 라고 이렇게 물어보기 쉽죠? 왜냐면 공통되는 분모가 있기 때문에. 또 어떤 지역이 아니더라도 외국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된장국을 먹는다든지 김치를 먹었을 때 이거 진짜 한국 음식이네 라고 깨달을 수 있다는 거는 같은 나라에 있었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들과 저는 우리의 생명이 끊어지면 본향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원래 있던 자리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알아본다 이 말이에요. 아, 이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네. 이렇게 알아보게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다고 해서 만약에 경기도든 뭐 전라도든 뭐 경상도든 제주도든 어디가 서울이든 어디가 됐든지 간에 같은 지역에 살았다고 해서 알아본다고 해도 모든 생각이 똑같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나 된장국을 먹었을 때 그 음식을 알아볼 수는 있죠. 김치를 먹었을 때 그 음식을 알아볼 수 있죠. 우리가 삶의 패턴이나 어떤 생각은 다를 수 있지만 같은 성경을 읽었을 때 공통분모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죠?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예수님 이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어. 아멘! 라고 고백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본향이 같은 거예요.
근데 바울이 온전하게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말을 하는 의미는 그러한 기본적인 말씀과 그 말씀에 합한 열매를 맺는 일들이 올바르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추측할 수밖에 없는 거죠. 처음에 13장 1절 2절부터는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바울이 이 고린도후서 13장을 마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11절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또 7절 아까 읽었지만 7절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뭘 가르치거나 뭘 알려주거나 할 때 내가 잘 알아 하고 나를 드러내는 걸 좋아해요. 내가 선행을 했어. 내가 의로워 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바울이 뭐라 그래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심지어 우리가 시험에 우리가 버림받은 자 같은 사람처럼 보인다. 그 말은 뭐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시험했을 때 우리 안에 예수가 희미하게 보이는 현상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너희만큼은 온전해지기를 원해. 너희 안에 예수가 분명해지기 원해. 이 표현은요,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극단적으로 바울이 이런 표현까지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며 유대인들을 생각하며 너희들이 천국에만 갈 수 있다고 한다면 나는 하나님으로부터의 관계가 끊어져도 좋아. 다시 말하면 나는 지옥 가도 괜찮아. 이런 표현까지 한다고요. 그게 같은 맥락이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여러분들과 저는 지옥을 안 보셨잖아요. 혹시 지옥 갔다 오신 분 계세요? 혹시 천국 갔다 오신 분 계세요? 네. 바울은 천국을 보고 왔잖아요. 지옥은 갔다 왔는지 안 갔다 왔는지 우리는 몰라요. 이 서신에 없기 때문에. 그러나 최소한 바울은 천국을 보고 왔잖아요. 근데 바울이 유대인들을 생각하며 저들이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다고 한다면 나는 지옥 가도 괜찮아. 이 말은 그걸 보고 왔는데 그 정도 말할 정도라면 바울 안에 뭐가 분명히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가 분명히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우들을 사랑 못하면 우린 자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원수를 어떻게 사랑합니까? 그죠? 힘든 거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의 육적인 마음으로는 도저히 용납이 안 된다 할지라도 용납 안 되는 우리를 받아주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힘을 의존하여 안 되는 걸 내 탓입니다라고 고백하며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너희를 tear down, 부서뜨리려고 너희를 해하려고 이렇게 온 게 아니라 build up, 너희를 세우려고 온 거야. 누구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해야 돼요. 사랑받을 만해서가 아니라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몸소 실천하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시기, 질투, 다툼, 미움, 분쟁을 다 모아서 쓰레기통에 탁 넣고 그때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천부여 의지 없어서 두 손 들고 갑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내 손으로는, 내 마음으로는 도저히 안 되지만, 지난주 말씀 고린도후서 12장 19절, 고린도후서 12장 19절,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 이때 너희는 단수가 아니고 복수예요. 그러니까 너희의 덕, 그게 뭐예요? 다른 말로 교회의 덕, 건물 아니고 교회라고 하는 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두 사람 이상 모이면 그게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너희의 교회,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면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까지 지셨는데 그거를 못 참아요? 따라합시다. 교회만. 크게 하세요. 교회만 생각합시다. 그게 바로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 심정으로 내가 돌아갈 땐 다시는 용서 안 해 그랬다가 마지막에는 축복합니다. 평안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이 이게 축도예요. 모든 뭐 서양이든 뭐 유럽이든 뭐 동양이든 모든 목사님들이 다 축도할 때 요거 그대로 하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거 하는 거예요. 이게 축도예요. Benediction. 그러니까 다시는 용서 안 해. 그래놓고 바울이 마지막 가서는 축복받아라 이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라고 하는 성경에서 바울이 축복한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을 바울한테 와서 야 이놈아 사기꾼, <laughs> 네가 하는 말 못 믿어? 정말 그거 예수님이 가르쳐준 말이야? 너 다른 생각 있지? 이렇게 따지는 교인들에게 처음에는 다시는 용서 안 해 그랬다가 마지막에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과 함께하심과 교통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라고 축복으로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안에 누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예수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